해군 교육사령부가 지난 15일 전투병과학교 무장교육관 준공식을 거행했는데요. 교육관의 최신형 시뮬레이터와 실제 장비 등을 구비해 병기병과 인력의 전문성 향상에 힘을 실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축 무장교육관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의 규모로 지난 2020년 5월부터 올해 3월까지 2년여간의 준공 기간을 거쳐 건축됐습니다. 교육관은 강의동과 실습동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앞으로 매년 병기병과 장병 900여 명이 교육을 받게 됩니다. 강의동엔 해군이 운용하는 함포와 유도탄, 사격 통제 장비 등을 묘사한 모의 장비형 CBT 강의실과 정보화 교실이 있어 장병들이 이론 교육과 시뮬레이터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함정에서 실제 운용하는 함포와 유도탄 발사대가 설치된 실습동에선 장비의 운용과 정비, 조작 실습이 가능해 교육생들이 실무에서 접할 무기체계를 미리 숙달하고 운용 기술을 습득하는 등 실전적 교육 훈련을 받게 됩니다. 부대는 앞으로 신축 무장교육관이 실무에서 즉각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전문성을 갖춘 정예 장병 양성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